자, 오늘 이번 시간에는 지구 시스템에 대해서 배울 거야. 자, 저번 시간에 지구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기권, 수권, 직권, 그죠? 의 특징에 대해서 배웠고, 생물권은 뭐 그냥 생물 시간에 배우면 되고, 외권은 지구의 자기장 영역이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대표적인 게 맞나요? 네. 오케이. 그래서 오늘 뭐에 대해서 할 거냐면 지구계와 얘네들이 서로 뭐하냐? 상호작용합니다. 음. 서로 영향을 미친다라는 얘기겠죠. 이 상호작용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볼 건데, 그러면 상호작용을 하려면 뭔가 얘네들을 움직이는 에너지가 있어야겠잖아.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배우는 게 뭐냐면, 어, 우리 지구에, 이 지구계의 상호작용, 지구 시스템을 움직이는 에너지원이 뭐냐 이거야. 에너지원. 이거에 대해서 할 겁니다. 첫 번째, 가장 많은 영향을 미치는 게 뭐냐면 태양 에너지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커요. 태양 에너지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 그냥 지구에서 일어나는 웬만한 현상들은 다 태양 때문이다. 비가 오든, 그다음에 뭐 비가 오는 것도 있고 바람 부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물이 움직이는 거, 그리고 해류와 난류 이런 것도 있는데, 난류와 한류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얘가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고요. 그 다음에 영향을 미치는 게 지구 내부 에너지입니다. 그 다음 조력 에너지. 다 쓰고 설명할게요. 시험 기간까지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좀 간단하게 빠르게 하겠습니다. 지구 내부 에너지에서 나올 수 있는 시험 문제는 뭐냐면 우리 땅을 움직이는 거야. 땅을 움직이는 거야. 맨틀 대류라든지 이런 땅을 움직이는 에너지를 지구 내부 에너지라고 그러고, 어떤 현상을 일으키냐? 지진과 화산, 그 다음에 뒤에서 배우는 판의 경계에서 일어나는 일들, 그 다음에 열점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포함합니다. 그래서 땅이 움직이면서 일어나는 현상들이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이 어, 에너지, 이 에너지를 어떻게 만드느냐 이렇게 나오는데요. 음, 땅속이 뜨거워야, 이게 맨틀로 뜨거워야 이렇게, 이렇게 대류를 할 거 아니야? 그럼 이 에너지원이 어디서 나오느냐? 그럼 땅속은 뭐 때문에 뜨겁냐? 이거는 이제 연구를 한 거야. 조금 쉽게 얘기를 해볼게요. 어, 땅속에 그냥 이렇게 합시다. 우라늄이 많이 묻혀 있어. 우라늄과 같은 애. 니들이 알고 있는 우라늄은 뭐 어떤 물질이니?
방사능 물질이지. 그래서 이런 우라늄과 같은 애들이 붕괴를 해. 붕괴를 하면은 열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요런 용어가 많이 나옵니다. 방사성 어떤 원소가들이 있는데 얘네들이 붕괴를 하면서 열이 발생한다. 방사성 원소의 붕괴 열에 의해서 지구 내부 에너지가 만들어진다. 요거 두 개 나오고요. 조력 에너지가 좀 주저, 어, 중요합니다. 조력 에너지는 달, 그 다음에 태양의 인력에 의해서인데 실질적으로는 달의 인력이 태양보다 더 셉니다. 지구에 영향을 미치는 거는. 어, 그럼 여기서 무슨 현상이 일어나느냐? 우리 서해 바다 놀러 가면 잘 보여. 물이 쑥 들어오고 쑥 나가죠. 들어오는 걸 우리는 밀물이라고 그러고 나가는 거를 썰물이라고 하죠. 자, 이러한 물의 흐름을 고급스러운 말로 뭐라고 할까?
물결. 조수 간만에 차.
그거는 높이 차이고. 조, 조, 조.
조력 에너지.
조류라고 합니다. 조류. 새 아니다. 조류라고 한다. 근데 중요한 거, 여기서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게 뭐냐면 조류랑 뭘 비교하냐면 해류랑 비교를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번 시간에 상식이다 생각하고 조류와 해류의 차이점을 명확하게 알고 가야 됩니다. 자, 이 중에 조류는 달의 인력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해류는 태양 에너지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헷갈려 하지 마시고요. 용어를 하나 더 써줄게요. 조류는 물이 밀고 들어오는, 육지 쪽으로 밀고 들어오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밀고 들어온다, 밀물. 나가는 거를 썰물, 이렇게 합니다. 자, 중요한 거. 해류는 뭐하고 뭐가 있을까? 종류가. 그지? 아까 선생님 처음 시작할 때 얘기했었죠? 난류와 한류가 있습니다. 자, 난류와 한류 간단하게 설명을 할게요. 자, 우리나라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 일본이 이렇게 있어요. 울릉도, 독도 이렇게 해놓고. 자, 여기가 적도입니다. 적도. 여기가 적도 근방. 그러면 적도는 물이 뜨겁죠. 물이 상대적으로 뜨겁습니다. 여기는 북극이죠. 위에 올라가면. 자, 북극에 있는 이쪽은 물이 차죠. 자, 뜨거운 열 에너지를 위쪽으로 옮겨준다고 저번 시간에 얘기했죠. 자, 뜨거운 에너지. 자, 뜨거운 물은 자꾸 북쪽으로 갑니다. 우리나라 근처를 지나가는 큰 해류가 있어요. 이거 따뜻한 물, 난류라고 하고요.
쿠로시오 해류라고 한번 들어봤을 겁니다. 쿠로시오 해류가 이렇게 흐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는요, 저 위에서 오는 니만 해류, 북한 쪽으로 오는 북한 한류 이렇게 있어요. 음, 위에서 오는 찬물을 우리는 뭐라 그런다? 한류라고 합니다. 요 둘이 만나가지고 난류성 어종과 한류성 어종이 다 같이 잡히는, 물고기 많이 잡히는 데를 사회 시간에 배우네. 조경수역이라고 하죠. 자, 여기서 질문. 난류와 한류는 일 년 동안 방향이 잘 바뀔까 안 바뀔까?
잘 안 바뀌어요.
안 바뀌죠. 왜? 안 바뀌죠? 얘가 요 조경수역의 위치가 여름에는 위로 올라가고 겨울에는 내려오는 건 있을 수 있어도 얘네들의 일반적인 흐름 자체는 변하지가 않지. 왜? 지구의 밑에 있는 에너지, 열에너지 위로 계속 보내주는 거니까. 그죠? 그러니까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얘는. 그죠? 근데 민물과 썰물은 하루에 몇 번 일어나는 줄 아니? 한 번 아니면 두 번이야. 한 번 아니면 두 번이 일어나는 이유를 설명을 해줄게. 잘 봐. 입체적으로 설명을 해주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쪽에 여러분들이 있는 쪽이 달이 여기 있다고. 선생님 주먹이 달이야. 달이 이렇게 있으면 지구는 돌고 있으니까 원심력도 같이 작용하죠. 그럼 지구에서 유체, 움직이는 유체는 대표적인 게 물이죠. 물들이 달 쪽으로 끌려와 있어. 예, 끌려와 있어. 좀 그림으로 좀 쉽게 그려볼까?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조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구가 있고 여기에 달이 있다면 어, 태양은 선생님 일단 빼고 할게. 어, 그때는 이제 사리냐 뭐 그 다음에 사리하고 뭐였지? 사리 반대가? 무시. 아무튼 낚시할 때 이렇게 사리도 있고 조금 조금 조금도 이렇게 있는데, 자, 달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지구의 물이 이렇게 끌어당겨져 있어. 이렇게. 어, 반대쪽도 원심력에 의해서 이렇게 끌어 이렇게 이렇게 끌어져 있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달이 있다고 치면 물이 이렇게 끌려와 있고 이쪽으로 끌려와 있는 거야. 자, 현재 우리나, 우리나라가 어디 있다고 칠까? 여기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여기 있다고 치면 물은 이쪽에 끌려와 있지. 자, 우리나라 이쪽에 있지. 자, 물이 많은 쪽이야, 적은 쪽이야? 적은 쪽. 이게 물이 빠진 거야. 이해 갔어요? 그러나 지구가 돌아서 이렇게 오면 우리나라 어떻게 돼? 물이 많은 쪽으로 왔지. 이때 물이 들어온 거야. 그러나 다시 물이 어떻게 될까? 빠져나갔다. 최고, 최저점이 됐다가 다시 반대로 오면은 또 많아지겠지. 그래서 지구가 한 바퀴 도는 동안 물이 많아진 곳을 이쪽과 이쪽 두 번 지나가지. 적은 곳도 두 번 지나가지. 그래서 보통 두 번 일어나는데 달도 움직이고 지구도 기울어져 있으니까 가끔 한 번씩 일어날 때도 있어. 원리에 따라서. 그러니까 보통은 몇 번씩 일어난다? 두 번씩 일어나는 게 보통이다. 그래서 이런 민물, 썰물이 있는데 이런 날, 이런 난류와 한류의 흐름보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힘이, 힘이 더 어떨까? 세겠지. 그죠? 그럼 여기서 다시 질문. 이순신 장군이 열세 척의 배로 삼백 대 때려 부순 거는 얘 때문일까? 얘 때문일까?
조주 때문이라는 거야. 조주를 이용. 율돌목은 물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힘이 엄청나게 세가지고 회오리가 만들어지는 곳을 율돌목이거든. 거기가 회오리까지 만들어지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민물과 썰물. 그 다음에 조금 더 용어를 하나 더 추가할게요. 밀물 쭉 들어왔다 최고로 높아졌을 때를 뭐라 그럴까? 만조라고 합니다. 그럼 가장 많이 빠졌을 때를 간조라고 합니다. 요 둘의 높이 차를 오, 조수 간만의 차, 줄여서 조석차라고 합니다. 아니면 조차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면 이 조차가 가장 클 때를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네, 사리라고 하고요. 가장 적을 때를 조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바다 낚시 다니잖아. 바다 낚시 다닐 때 선생님은 이걸 계산할 줄 알거든. 이게 음력 보면 돼. 음력 가지고 계산해서 갑니다. 그래서 언제 낚시를 가는 게 좋냐? 어, 요 중간때가 가장 좋고, 어, 왜 사리 때는 물살이 어떨까? 이때가 셀까? 이때가 셀까? 사리 때가 세지. 왜? 높낮이가 가장 심할 때니까. 이때는 물이 너무 세가지고 서해안이 뻘물이야. 그러니까 뻘물이라는 거 우리 황토색 물 있지. 이때는 활동, 황토색 물이 가장 심할 때. 그러니까 물고기가 잘 물어 못 물어? 뭘 물지. 이때는 물의 흐름이 가장 약하지. 그러니까 물고기가, 물고기는 물이 움직일 때 같이 따라 움직이거든. 근데 이때는 가장 움직이기 전이니까 물고기가 물까 안 물까? 안 물어. 그래서 이거 딱 가운데 때가 좋은 거야. 어. 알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요 세 개 중에 특히 요거 조조와 해류의 차이점 잘 알아두기 바랍니다. 됐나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어, 우리 지구에 들어오는 에너지 양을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에너지 양. 지구의 에너지 양 해볼게요. 에너지 양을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 요거 들어가기 전에 선생님이 수능에 많이 나오는 단어면서도 삼 년 동안 갖고 가야 되는 어, 하나의 개념이 있습니다. 하나 선생님이 설명해 볼게요. 자, 이게 땅이고요. 후레쉬를 가지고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후레쉬가 이렇게 비춰주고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비췄어요. 이렇게 비췄을 때 불빛을 이렇게 쐈단 말이야. 그럼 요 밑에 어떻게 만들어질까? 이 후레쉬 불빛이 동그랗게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이거 이해 갔어요, 이거? 얘는 어떻게 만들어질까? 얘는
타원.
타원형으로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우리 경험으로 알 수 있죠. 이거 understand? 그러면 자, 빛의 밝기를 한번 표시를 하자면 얘는 좀 집중되어 있을 것이고 얘는 빛이 이렇게 좀 퍼져 있을 것이고. 약간 understand? 그럼 시험 문제는 뭐가 나오냐? 요 단어 많이 나옵니다. 진짜 중요하다. 수능에 많이 나온다. 뭐가 나오냐?
단위 면적당 이런 말이 나와. 뒤에 쓰면은 에너지양 이렇게 물어볼 겁니다. 요거 말고도 단위 시간당, 다른 단원에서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야. 단위 뭐 부피당 점점점점 앞에 단위라는 말을 붙였을 때 요 말의 뜻이 뭐냐 이거야. 뭔 뜻일까요? 단위 면적당. 과연 이게 뭔 말일까? 요 둘을 비교하는데 쓰는 말이거든. 같은 면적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 요렇게 생겼, 잘 찍었어. 요렇게 생겼든 요렇게 생겼든 얘네들을 어떻게 한다? 나는 같은 면적만 놓고 비교를 할 거야 라고 얘기를 한 거야. 이렇게 같은 면적으로만. 어, 같은 면적으로만 비교를 할 거다. 어, 얘가 일 미터짜리면 얘도 일 미터짜리고 일 센티미터짜리면 일 센티미터짜리다. 같은 면적으로 비교한다라는 얘기야. 여기까지 이해 갔습니까? 그러면 우리 문제를 풀어봅시다. A하고 B 중에 단위 면적당 에너지양 누가 많을까? A지. 왜? 빛의 세기를 봤을 때 여기가 더 빛이 더 세죠? 얘는 빛의 세기가 약하지. 왜? 넓게 퍼졌으니까. 이거 이해 갔어요, 이거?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단위 면적당 에너지양 비교할 수 있어야 돼. 요 그림을 보고. 그러면 이걸 어디다 써먹냐? 자, 지구는 동그랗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적도가 이렇게 있고요. 태양은 지구에 비해서 태양의 크기는 어마어마하게 크죠. 자, 태양빛이 우리 어떻게 온다고 배웠죠? 태양의 빛은 직진해서 이렇게 딱 오는 거라고 배웠죠. 요 그림 잘 이해해야 돼. 자, 적도에 사는 사람 그려볼게요. 좀 이해하기 쉽게 녹색으로 한번 그려볼까? 자, 적도에 사는 사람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을 때 내가 서 있는 땅을 연장했을 때 나타나는 저 끝을 뭐라 그러게? 김제에서 하는 축제가 무슨 축제지? 그지? 그게 지평선이야. 내가 서 있는 땅을 지평선, 지평면을 이렇게 표시를 해볼게요. 지평면 이렇게 내가 서 있는 땅을 딱 연장한 거야. 내가 서 있는 땅에 내가 딱딱 이렇게 서 있는 거죠. 태양 빛이 어떻게 들어옵니까? 내 머리를 통과해서 이렇게 들어오죠. 그러니까 이해 갔습니까 이거? 잘 봐. 땅하고의 각도가 어떻게 되죠? 구십 도죠. 오케이? 자, 여기 볼게요. 자, 우리나라 중위도 지역이니까 우리나라 사람을 그려보고 이렇게 딱 그었을 때 지평선 어떻게 그려야 될까?
그냥 접선. 그렇지, 접선. 약간 고급스러운 말 쓰는 친구가 생겼어. 자, 이렇게 됐어요. 자, 이렇게 되어 있을 때 햇빛은 어떻게 들어오냐면 이렇게 들어오겠네요. 맞죠? 자, 요 각도 잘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각도가 작아집니다. 얘는 구십 도인데 작아졌죠? 더 극으로 갈수록 완전 극지방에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떨까? 이렇게 있으면 빛이 그냥 이렇게 들어가지. 그냥 스쳐 지나가겠지. 이해 갔어요? 그러면 자, 얘 봐. 얘는 구십 도. 얘는 구십 도보다 작죠. 자, 얘기해보자. 적도하고 중위도하고 비교를 했을 때 단위 면적당 에너지 양은 어디가 클까? 적도가 크겠지. 수직으로 들어오니까. 이해 갔어요, 이거? 그래서 이 그림에서 나올 수 있는 문제가 뭐냐면 A 지역과 B 지역 아니면 위도가 커질수록 단위 면적당 태양 복사 에너지의 양은 어떻게 된다? 줄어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 갔어요? 요걸 과학자들이 그래프로 나타냅니다. 그래프로 한번 그려볼게요. 여러분들 프린트에 있는 그림하고 다르게 그릴 겁니다. 왜? 그래프를 해석할 줄 알아야 되니까. 이렇게 있을 때 그래프 나오면 선생님 뭐부터 확인하라 그랬냐면 X축, Y축 확인하라 그랬고 여기 뭐가 나올 거냐면 위도 이렇게 나올 겁니다. 위도 구십 도, 그 다음에 영 도. 영 도가 적도란 얘기죠. 그 다음에 여기는 에너지 양 이렇게 해볼게요. 자, 에너지 양. 태양 에너지를 가지고 한번 볼게요. 태양 에너지는 태양 복사 에너지 어느 쪽이 가장 크죠? 적도가 크겠죠. 그래서 이 양을 나타내면, 그래프로 나타내면 이렇게 된다. 어, 이게 누구야? 태양이다. 음. 태양 에너지가 공급되는 양을 따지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땅도 우리 살고 있는 땅에서도 나오는 에너지가 있습니다. 이걸 우리는 뭐라 그런다? 지구 복사 에너지라 그래. 그럼 이 지구 복사 에너지도 당연히 어디가 더 뜨거울까? 적도 지역이 더 뜨겁겠지. 땅 자체가 뜨겁겠죠. 그래서 자, 지구에서 나오는 에너지 양을 비교를 해보면, 아이고 노란색. 노란색이. 자, 지구에서 나오는 에너지를 비교를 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릴 수 있겠네요. 음, 이게 지구.
얘가 이해 갔습니까, 이거? 그래서 에너지 양이 이렇게 된다. 그러면 에너지 양이 상대적으로 가장 많이 받는 데가 적도 지역이고 적게 받는 데가 극지방으로서 적게 받겠죠. 그럼 무슨 차이가 생겨? 에너지 차이가 생기겠지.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얘기한 거 기억나? 자, 지구를 그렸을 때 여기에 열이 쌓이다 보니까, 여기 열이 이렇게 쌓이다 보니까 이 열 에너지를 위로 옮겨주는 애가 있다 그랬지. 얘네들이 누구라 그랬죠? 기권과 수권이라 그랬지. 대표적인 게. 어, 그 다음에 차가운 애들이 다시 밑으로 내려가면서 순환이 일어난다 그랬죠. 이렇게 이해 갔습니까? 자, 순환이 일어나게 되는데, 자, 첫 번째 시험 문제. 여기는 에너지 양이 많아. 그래서 여기를 많아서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과잉이라고 하고, 여기는 평균적으로 봤을 때 부족하다 그래서 부족한 에너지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요 에너지하고 요 에너지, 여기 과잉된 에너지가 어떻게 될까? 여기로 움직여야지 지구의 온도가 평균적으로 유지가 되겠죠. 그죠? 어, 계속 쌓이면 여기 뜨거워지니까 계속 옮겨줘야 됩니다. 그러면 요 에너지 양은 색깔을 칠한 여기를 어, A, 그 다음에 여기를 B라고 한다면 여기에 넓이는 어떨까? 같다. 이게 첫 번째 시험 문제. 두 번째, 두 번째. 자, 이렇게 해볼게요. 여기를 A, 여기를 소문자 B라고 했을 때 교환되는 에너지 양이 가장 많은 곳은 어딜까?
중미도시요.
A하고 B 중에.
B요, B.
B겠지. 왜? A 같은 경우는 여기만 이만큼의 에너지가 여기를 통과하는 거 아니야? 그죠? 요만큼의 에너지가 여기를 통과해. 근데 B 같은 경우는 요 전체 에너지가 싹 통과해서 여기로 가죠. 이해갔습니까? 그래서 에너지 교환이 가장 많은 곳은 B다. 약 몇 도 부근이냐? 사십 도 부근이다 라는 거죠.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이제 뭐가 나오냐? 상호작용이 나옵니다. 지구계끼리 서로 상호작용을 한다. 그러면 직권이 있고요. 기권이 있고 수권이 있고, 보통 이렇게 시험 문제가 나와요. 생물권. 화살표 방향을 한 방향으로 표시하는 경우도 있는데 선생님 그냥 두 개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찾기 쉽게. 이게 상호작용한다라는 의미고요.
자, A, B, C, D, E, F. 하나 빼먹었네. 뭐가 빠졌죠? 외권 있죠. 외권은 상호작용하는 경우는 안 나오고 얘네를 하나로 이렇게 묶어가지고 얘가 지구 안에 있다고 했을 때 들어오거나 나가는 걸로 물어봅니다. F, G, H. 자, 예시는 굉장히 많아. 근데 선생님이 한번 물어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맞춰봐. 자, 대표적인 게 뭐가 있느냐 요거예요. 화산 활동에 의해서 화산재가 나왔습니다. 화산재가 하늘을 덮으면서 지구의 기온이 떨어졌대. 누구와 누구의 상호작용일까? 직권에서 어디로 간 거예요? 기권으로 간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 자, 쓰나미라고 들어봤어요? 쓰나미는 뭐야? 지진, 해일이야. 지진에 의해서 해일이 발생했지. 어디서 어디에 영향을 준 거야? 직권에서 수권으로 영향을 준 거지. 여기까지 이해 갔습니까? 자, 태풍에 의해서 해일이 일어났다. 이거는 폭풍 해일이야. 그러면 태풍에 의해서 해일이 일어났다. 그럼 어디야 어딜까? 기권에서 수권이겠지. 여기까지 이해 갔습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양한 예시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떤 예시가 나왔을 때 어디에 해당하느냐를 찾아야 되는데, 그러면 G하고 H는 뭐냐? 대표적인 게 우리 일론 머스크 형이 자꾸 로켓을 쏘지. 로켓을 쏘는 건 G겠니? H겠니? H겠지. 지구에서 나가는 거니까. 유성이 떨어지는 건 뭘까? G겠지. 어, 여기까지 이해 갔어? 자, 더 중요한 거, 상호작용에서 요거 물어봅니다. 탄소의 순환과 물의 순환. 얘를 중점적으로 물어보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누구? 탄소의 순환을 물어보는 경우가 있어요. 자, 탄소의 순환 과정에서 라는 말이 앞에 붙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볼게요. 광합성. 어딥니까? 광합성. 광합성. 호흡과 광합성 어딜까? 광합성 누가 해? 지금 생물이 해야지. 그 다음에 기권에 영향을 미치는 거지. 이해 갔어요? 이해 갔죠? 그 다음에 화석 연료의 사용으로 지구 대기의 이산화탄소 양이 증가했대. 화석 연료의 사용은 어디에 들어갈까? 직권이야. 화석 연료는 땅속에 묻혀 있는 거죠. 그죠? 화석 연료의 사용으로 이산화탄소 양이 증가했다. 직권에서 기권에 영향을 준 겁니다. 선생님이 지구 초기에 지구 대기에 많았던 이산화탄소가 바다에 녹았다 그랬지. 이건 누구와 누구야?
기건과 수건이지. 녹아서 뭐가 만들어져? 탄산칼슘이 만들어서 석회암의 형태로 고장됐다 그랬지. 그러면 이건 어디야? 누구와 누구의 상호작용이야? 수건과 직건의 상호작용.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다라는 얘기야. 이해 갔습니까? 알겠죠? 자, 물의 순환 가지고 또 한번 얘기해 볼게요. 물의 순환에서 비가 내려가지고 강이 만들어졌고 강이 흐르면서 꼬불꼬불꼬불해집니다. 그죠? 이걸 우리는 곡류라고 얘기를 하죠. 자, 물이 꼬불꼬불꼬불꼬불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는, 강물이 이렇게 흐르는 거는 누구와 누구의 상호작용일까? 직건과 수건의 상호작용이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석회동굴이라고 있습니다. 석회동굴은 뭐죠?
그냥
석회암이 물에 의해서 깎인 거죠. 그럼 누구와 누구의 상호작용이야? 수건과 직건. 자, 석회동굴 얘기 나왔으니까 중학교 때 한 거 한번 해봅시다. 위에서 자라는 애, 아래에서 자라는 애, 위아래가 만난 애. A, B, C. 다음 시간까지 찾아와. 다음 시간까지 찾아와. 시험 문제 낼 거야. 찾아와.
시험 문제 낸다고?
어, 낼 거야. 이거 위, 아래 이거.
진짜요?
어? 낼 수도 있고 안 낼 수도 있지. 어. 자, 이렇게 됩니다. 이거 알아오세요.
예.
하나 까먹지 않도록 하나만 얘기해 줄게. 밑에서 자라는 거 있지. 우리 대나무 있지. 대나무. 대나무 밑에서 자라는 거 죽순이라 그러지. 얘는 나무가 자, 아니 돌이 자라는 걸 석순이라 그래. 안 까먹겠지?
예.
안 까먹겠지? 석순, 석주, 종유석. 어, 나중에 여러분들 쓰세요. 어, 더 기억해야 되는데 이거 가끔 나와서 그래. 어, 석순은 좀 기억하라고. 어, 까먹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프린트에 있는 것 또 하나 설명하겠습니다. U자곡이라고 있어요. 이렇게 U자곡. U자곡과 V자곡의 차이가 뭐냐. 자, U자곡은 산이, 아니 V자곡부터 할게요. 우리나라에 많은 거죠. 산이 이렇게 있었는데 이렇게 있어, 산이 있었어. 근데 비가 오면 강물이 자꾸, 빗물이 자꾸 여기로 이렇게 모여들겠죠. 그러면 자꾸 여기를 뭐 하게 될까? 깎게 되겠지. 긴 세월 동안 깎여가지고 산이 이렇게 움푹 들어가가지고 여기에 물이 흐르면은 이게 V자곡이야. 우리가 알고 있는 계곡이죠. 얘는, 얘는 U자곡이라고 하는데 산이 이렇게 있는데 요 위에 큰 빙하가 이렇게 있었던 거예요. 빙하. 빙하예요. 빙하가 엄청나게 커. 그러니까 불도저처럼 뭐 하냐면 땅을 쓸면서 내려와. 쫙 깎으면서 내려와. 땅을 쫙 깎으면서 내려오다 보니까 불도저로 밀고 내려오는 모습으로 하면서 이렇게 쫙 끌고 내려오니까 U자곡의 형태를 띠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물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고 얘는 누구에 의해서? 빙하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여기에 물이 차면 뭐가 되는 줄 아니? 유럽에서 많이 볼 수 있는데 피오르드라고 합니다. 피오르드. 그래서 세계지리 하는 친구들은 나중에 배울 거예요. 피오르드. 이런 게 있다. 한라산 얘기했으니까 백록담하고 천지의 차이점 아는 사람 얘기해봐.
천지는 물이 있어요. 둘 다 물이.
둘 다 있어. 백록담과 천지.
한라산은 용암 용암으로 만들어져.
어. 백두산, 백두산.
백두산은 그냥 자연.
하, 그러니까 니들이
구름이 올라와가지고
상식이 좀 부족하니까 선생님 알려줄게. 화산이 폭발해서 만들어진 구멍을 뭐라 그래?
백록사 분화구.
분화구라 그러지? 백록담은 분화구야. 화산이 폭발해서 만든 구멍, 구멍이야. 만들어진 구멍. 자, 천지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백두산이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자꾸 용암이 이렇게, 이렇게 용암이 이렇게 올라오다 보니까 여기 용암이 올라온 통로가 있지, 통로.
화산이 별로 떨어.
그죠? 요 통로부터 해가지고 얘네가 이렇게 긴 세월 동안 이렇게 될까? 그럼 여기 통로가 비어 있었던 거야. 비어 있다 보면은 얘네가 어떻게 될까? 긴 시간에 의해서 얘네가 무너지겠지. 그래서 얘네가 이렇게 무너진 거야. 그러니까 분화구가 무너져 가지고 크게 만들어진 거야. 이해 갔니? 그래가지고 우리는 천지를 칼데라호라고 부릅니다. 처음 들어보니?
갈대야.
아, 됐어. 그런 게 있어. 아무튼 그냥 그러려니 해라. 어, 한라산은 분화구, 그 다음에 천지는 칼데라호. 무너져서 만들어진 호수. 뭘 처음 들어봐. 상식인데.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